폰타인의 대략적인 위치는 파라컬트의 북동쪽인데요. 최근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몬드 스토리를 클리어하면 파라컬트 동북부에 있는 워프 포인트가 해금되어 파도배를 타고 이동할 수 있답니다. 물의 나라인 폰타인으로 향하는 항구는 현재까지 3개가 있는데요. 아직 미출시된 지역인 치목협곡과 폰타인을 잇는 루미도스 항구, 수메르의 북부 우림에 위치한 베이다 항구, 그리고 수메르 사막과 폰타인을 잇는 바다 이슬 항구가 있습니다. 항구 이야기가 나온 김에 수중 탐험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보면 폰타인에는 잠수 자격증이라는 게 있다는데 예전에 바람의 날개 자격증을 땄던 것처럼 폰타인에서도 잠수 자격증을 따는 퀘스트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수도는 폰타인성이라 불립니다. 그러나 원문을 살펴보면 Court of Fontaine으로 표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폰타인의 법정으로 번역되는데요. 즉, 폰타인에서는 도시 자체를 하나의 법정이라 부르고 있고 이 이유는 폰타인의 법정, 즉 심판청이 존재하기 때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폰타인성 말고도 저희가 스토리 내에서 방문할 위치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잿빛강, 폰타인성과 같이 여러 편의시설이 존재하는 에리니에스 섬, 푸아송 마을, 바다거품 마을, 마지막으로 거대 로데이아가 보이는 수중도시 등이 있습니다. 폰타인은 유럽을 모티브로 한 지역답게 예술적으로 문화가 꽃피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패션이 매우 발달해 있는데요. 리월에서 만날 수 있는 폰타인 상인 프랑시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폰타인은 화려함과 우아함을 중요시하는 나라이며 다른 나라가 보기에는 폰타인의 옷이 실속 없고 화려하다고만 하지만 폰타인에서는 모두가 그렇게 입고 있다. 최근 아야카의 신규 스킨과 더불어 여러 예고편에서 폰타인의 의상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사람은 물론 동물들까지 옷을 입혀놓은 것을 보면 확실히 패션에 일가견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키라라는 치오리라는 캐릭터에 대해 언급하는데요. 폰타인의 가게를 연 것으로 보이는 치오리는 아마도 신규 캐릭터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행자 스킨은 언제 내줄까요? 락 장르 또한 폰타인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해등절 이벤트의 드보르작에 의하면 폰타인에는 무지갯빛 투어라는 뮤직 페스티벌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아마 이것도 추후에 폰타인 축제로 나올 수도 있겠네요. 폰타인의 사회에는 계층이 존재하는 듯한데요. 공식 방송에서 볼 수 있었듯이 상층의 주거구역과 지하의 하수도에 모두 사람이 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선 법 부분에서 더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폰타인에는 사람 말고도 멜리진이라는 종족 역시 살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단절된 마을에 살았던 멜리진들은 특수한 시각을 갖고 태어나 인간이 볼 수 없는 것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능력을 살려 일부 멜리진들은 그림자 수사청이라는 곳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그림자 수사청은 최고 심판관 직속 기관으로 수상한 사람들을 조사하는 조사기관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폰타인의 신문사 스팀버드인데요. 3.7 버전의 메인 이벤트에 등장했던 샤를로트가 일하고 있는 곳입니다. 모나 역시 스팀버드의 작가로 일하고 있죠. 스팀버드에서는 4개의 나라에서의 여행자의 영웅담을 담아 출판하였는데요. 이로 인해 폰타인에서는 여행자가 일종의 영웅으로 추앙까지 받는다고 합니다. 여행자 말고도 카즈하 역시 라이덴 쇼군의 무상의 일태도를 막아낸 일로 신문에 실렸다고 하네요. 폰타인은 여러모로 기술이 매우 발달한 나라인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카메라의 경우도 폰타인에서 제작한 것으로 여행자가 모험을 시작했을 시기에 티바트 전역으로 퍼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나즈마 타타라나스나에 위치한 미카게 용광로, 버섯몬 대회에서 버섯몬을 길들이는 데에 사용했던 지혜의 구슬 역시 폰타인에서 발명한 것입니다. 그 밖에도 여러 이벤트와 PV, 예고편에서 볼 수 있듯이 폰타인에는 여러 기계장치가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발명품을 연구하는 곳이 바로 폰타인 운동에너지 공학연구원, 속칭 폰타인 연구원인 것을 최근 풀린 월드 퀘스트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폰타인의 물 문제를 해결하려는 실험의 실패로 인한 폭발로 인해 폐허가 되어 연구원은 물론 연구원을 잇는 레일보트마저도 문제가 생겼다고 하네요. 폰타인에는 크게 두 가지의 에너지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에너지원은 푸뉴마시아 에너지인데요. 폰타인 캐릭터를 더 팔아먹기 위해 원신에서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바로 아르케의 힘이라는 시스템인데요. 아르케의 힘은 우시아, 푸뉴마 이 두 가지의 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감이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푸뉴마시아의 푸뉴마시아는 푸뉴마 플러스 우시아로 여러 기계장치의 에너지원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에너지원은 바로 판결 에너지입니다. 판결 에너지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판결을 통해, 즉 폰타인에서 이루어지는 재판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인데요. 심판 과정에서 게시 판결 장치라는 기계가 정의를 향한 관객들의 신앙을 모아 그것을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원리입니다. 이 심판력으로 폰타인의 도시 인프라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마침 이야기가 나왔으니 폰타인의 재판에 대해서 말해보죠. 폰타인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심판청은 물의 신 포칼로스의 집이기도 한데요. 포칼로스는 느비예트를 최고 심판관으로 삼고 재판을 즐겨본다고 합니다. 심판청의 다른 이름은 에피클레스 오페라 하우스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폰타인에서는 심판을 오락이나 공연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재판이 존재한다면 역시 법도 있겠죠. 리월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연비는 두꺼운 리월의 법률 조항도 폰타인 법률에는 한 수 접어줘야 할 정도로 폰타인의 법이 복잡함을 언급합니다. 진동수정 연구 이벤트에서 만나는 패트리스라는 폰타인 학자의 언급에 따르면 폰타인의 법을 어길 시에는 재산 압류, 처벌은 물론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다고 하며 법의 엄중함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노심제조기 이벤트에 등장했던 베르트랑은 누군가에겐 폰타인에서의 생활은 편리한 생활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겐 상심과 실의만을 안겨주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가지고 있는 정보를 유추해보면 법에 순응하는 사람들은 살기 좋은 상층에, 법에 순응하지 않거나 어긴 자들에게는 하수도에 살고 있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나히다가 위대한 루카데바타의 뒤를 이은 신인 것처럼 포칼로스는 전대 물의 신의 뒤를 이은 집정관입니다. 전대 물의 신은 감로의 주인이라고 불리는데요. 전대 물의 신에 대해 아는 것은 얼마 없지만 저희에게 친숙한 물의 정령이 물의 신의 권속입니다. 전대 물의 신은 티바트의 모두를 연결시키고자 자신의 권속들인 물의 정령을 티바트 전역에 보내 스파이로 활동하게 하였답니다. 물의 정령에 관한 이야기는 뒤에서 더 다루고 전대 물의 신에 대해 더 알아보죠. 여행자가 티바트에 도착하기 500년 전 티바트 세계에는 대재앙이 일어났었는데요. 그로 인해 투니기 흑연에서 심연의 세력이 쏟아져 나왔죠. 이를 막기 위해 그 당시에 7신이 모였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라이덴 마코토가 대재앙에서 죽고 맙니다. 전대 물의 신 역시 대재앙으로 인해 목숨을 잃게 되어 그녀의 육체는 감로로 변하게 됩니다. 이 감로에서 루카데바타가 씨앗의 어머니 나무를 키워내어 심연의 세력들이 티바트로 넘어오는 것을 막게 했죠. 전대 물의 신의 죽음 이후 포칼로스가 새로운 물의 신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러나 전대신의 권속이었던 물의 정령들은 포칼로스를 새로운 신으로 인정하지 않아 폰타인을 떠나 티바트 곳곳을 떠돌아다니게 됩니다. 행추와 타르탈리아를 키울 때 잡아야 하는 로데이아, 그리고 3.8 버전의 메인 이벤트 유리빛 신기루에서 만날 수 있는 이디이아 역시 폰타인을 떠난 물의 정령들의 일부이죠. 유리빛 신기루에서 만날 수 있는 이디이아의 설명을 들어보면 폰타인의 물이 변했다라고 언급하는데요. 이 폰타인의 변한 물이 물의 정령들에겐 고통과 원한으로 가득 찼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폰타인의 물이 어떤 방식의 오염이 되었다고 유추해볼 수 있는데요. 수메르 월드 퀘스트 중 만날 수 있는 산톤이라는 NPC 역시 수메르의 유임과 비교해 폰타인의 공기 상태가 매우 안 좋다고 언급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잿빛강도 있고 말이죠. 보니의 경우도 폰타인에 먹구름이 꼈다는 걸로 봐서 오염이 의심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환경 차원에서의 오염 말고도 다른 존재의 개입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무상의 물을 토벌할 시 드랍하는 아이템인 배척의 이슬의 상세 설명을 보면 물속에는 기억과 의지가 담겨있다고 전해지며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에 다른 존재 또는 물의 정령들이 폰타인을 떠난 이유인 포칼로스에 의해 폰타인의 물의 기억과 의지가 바뀌어 어떤 식의 오염이 나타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현재 폰타인에는 어떤 예언이 떠돌고 있다는데요. 리니와 리넷의 말에 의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모든 이는 바다의 용이 될 것이며 오직 물의 신만이 신좌에 남아 눈물을 흘리리라. 그리고 바다는 조금씩 우리의 기억을 삼키고 있어 라는 내용인데요. 폰타인의 수중도시가 존재하고 여러 번 홍수가 난 것을 감안하면 모든 이가 바다의 용이 된다 라는 부분에서 우리는 폰타인에 다시 한번 홍수가 일어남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보니도 최근 폰타인의 사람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고 하며 무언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거나 일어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